네, 안녕하세요. 공대생 전문 컨설턴트 공돌이 첨삭입니다. 오늘은 면접 지원동기 답변 방법과 예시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공대생 분들을 위한 자소서 관련 전자책과 면접 전자책을 작성하였습니다. 댓글에 링크 첨부해 놓았으니 참조 부탁드립니다. 업계에서 1위를 차지하고 있는 삼성전자, 현대자동차와 같은 기업이야 지원 동기를 말하기 비교적 쉽지만 이직이 잦은 기업과 중견 중소기업의 경우 지원 동기를 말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지원 동기에 대해 중요하게 생각하는 기업은 업계 1위의 굴지 기업이 아닌 이렇게 이직이 잦은 기업들입니다. 안 그래도 지원 동기를 말하기 까다로운 기업들이 오히려 지원 동기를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니 정말 막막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답변하기 까다로운 기업들을 대상으로 지원 동기를 답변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지원 동기를 답변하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산업에 대한 관심을 표현한 다음 지원하는 기업의 산업 내 기술력 때문에 지원했다 라는 맥락으로 답변하는 것입니다. 이 산업에 대해 이렇게 관심이 많은데 내가 지원한 당신의 회사는 이 산업 내에서 이렇게나 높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관심 있는 산업에 높은 기술력을 가진 당신의 회사에서 일하고 싶다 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제 좀 더 구체적인 예시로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K기업에 지원한 이유는 반도체 분야 많은 관심이 있고 K기업이 반도체 관련 높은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면접에서는 면접관의 집중을 유지시키기 위한 답변 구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가지식으로 질문에 대한 답변을 먼저 요약해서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반도체 분야 관심이 많아 반도체 산업으로의 취업을 목표로 하였고 서울대 반도체 공정 실습, PKMOC 반도체 공정 교육, 학부연구생 참여 등을 하였습니다. 다음 문항에서는 반도체 산업 관련해서 얼마나 관심이 많은지 경험을 통해서 설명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반도체 관련 경험을 통해 답변을 한다면 지원 동기의 설득력을 더 높여줄 수 있을 뿐 아니라 간접적으로 직무 역량을 어필할 수 있습니다. K기업은 수율이 90%가 넘는 반도체 공장을 보유하고 있으며 최근엔 실리콘 반도체 대비 전기전도성이 4배 우수한 초고속 반도체를 개발해내었습니다. 이렇게 산업에 대한 관심이 많은데 당신이 속한 이 기업은 관심 있는 산업 분야 내에 이렇게나 높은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어 라고 말해주는 부분입니다. 해당 부분에서는 기업에 대해 조사한 내용을 말해주시면 됩니다. 조사한 내용이 기업에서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내용일수록 면접관들이 더 긍정적으로 생각하겠죠. 이렇게 반도체 관련 우수한 기술력을 보유한 K기업 내에서 공정관리자로서 기업과 함께 성장하고자 합니다. 이렇게 포부와 함께 자연스럽게 답변이 마무리되었음을 알려주시면 됩니다.
생각보다 어렵진 않으시죠? 지원 동기에서 중요한 부분은 지원 동기의 설득력과 기업에 대한 관심도를 잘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처럼 답변하면 어떤 기업이던 설득력 있는 지원 동기와 자연스럽게 기업 조사 내용을 추가해 기업 관심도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다음 예시를 통해 다른 산업에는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앞 문단은 기업명과 산업명만 바꿔서 반도체에서 배터리로, K기업에서 P기업으로 바꿔서 작성을 했습니다. 그 다음 문단도 마찬가지로 반도체 관련 경험에서 배터리 경험으로, K기업 조사에서 P기업 조사로 변경하여 답변을 구성하였습니다. 마지막 포부는 동일하게 사용을 하였고요. 이렇게 답변을 구성하였을 때 정말 짓궂은 면접관은 만약 업계 1위인 삼성전자와 우리 회사 둘 다 합격한다면 어느 기업에 갈 건가요? 라고 물어봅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는 다소 억지스럽더라도 쌓아온 경험이 A, B 등의 이유로 삼성전자보다 지원한 기업에 더욱 적합해 가진 역량을 잘 활용할 수 있는 이 기업에 갈 것 같다 라고 이야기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지원 동기를 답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꼭 이렇게 답변하시지 않더라도 기업에 대한 관심이 보이는 설득력이 있는 지원 동기라면 좋은 지원 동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부분 잘 이해하셨으면 좋겠고요. 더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을 통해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